깃발 누가 디자인했는지 몰라도 짧고 간결하게 잘 만들었습니다. <laughs> 이 소장이 나와 있는 곳은 성산읍 수산리 용눈이 오름 어, 피트인 자리죠. 피트인이 뭡니까? 그 자동차 경주할 때 잠시 정비를 하고 쉬었다가 다음 재출발을 위해 예, 쉬었다 가는 그런 장소잖아요. 차가 달리다가 피트인 했습니다. 제 차도. 그 옆으로 오늘 나온 물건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지금 오늘 용띠 형님들은 영상 한번 자세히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바로 옆에가 예, 저게 용눈이 오름이에요. 그러니까 하늘에서 봤을 때 용의 눈 형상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예전에는 이 토지라는 게 풍수지리를 많이 봤잖아요. 그 땅의 모양과 위치에 따라서 그 옆에 땅이라고 해도 전혀 다른 땅이 되는 거예요. 오늘 물건이 그렇습니다. 지금 요 피트인으로 올라, 솟아오르는 땅이 지금 도로보다 한 이 미터 이상이 높아요. 근데 지형적으로 지금 여기서도 바다가 나오는데 바로 오른쪽 땅 같은 경우에는 아예 파묻혀 있죠. 도로보다 한 이 미터가 낮고 얘는 도로보다 이 미터가 높습니다. 그 말인즉슨 이 다음에 어떠한 개발 행위를 하든 건물을 지었을 때도 그만큼 부동산의 가치를 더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입구의 도로의 접한 면적이 한 사십오 미터, 그리고 뒤쪽으로 한 팔십여 미터 정도 되는데요. 지금 이 땅에서 올라섰을 때 또 지면보다 이게 도로보다 높아요. 그래서 지금 여기서도 예, 도로에서도 바다 지금 능선이 나오잖아요. 근데 이 주변에서 이 땅과 비교할 수 있는 땅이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냥 형님들한테 까놓고 얘기해서 성산읍 지역에서 뭐 삼십만 원, 사십만 원대 애매한 땅 하실 거면 요게 과거에 한 육십만 원까지 얘기했던 물건이에요. 근데 지금 주인분이 어쨌건 나이, 나이도 있으시고 좀 정리해야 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이거를 지금 싸게, 예, 이 소장이 좀 협의를 받습니다. 천이백 평이에요. 그러니까 계획관리 지역에 임야로 돼 있고, 어, 총 금액이 오억 팔천팔백, 오팔팔입니다. 예. 그래서 두 분이서 같이 투자를 하신다고 하면 육백 평씩 나눠 쓸 수 있잖아요. 토지 모양도 괜찮고.
주변에 이렇게 풍차 돌아가는 풍광도 굉장히 제주도적이고 멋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현재 이 땅에서도 보시면 예, 바다가 이 사이로 나오죠. 그러니까 앞에 땅은 여기보다 현저히 지금 지형이 낮아집니다. 이 땅만 지금 솟아 올라와 있기 때문에 차후에 뭐 지금 신공항 예정지하고는 한 십오 분 거리도 안 돼요. 한 십 분에서 십삼 분 정도 되는데, 광치기 해변까지 여기 지금 천백삼십육 번 도로에 그 버스도 다니는데 한 십사 분 정도면은 광치기 해변, 우리 그 유명한 섭지코지까지도 갈 수 있는, 예, 거리에 들어와 있습니다. 경관 이 정도 나오면 정말 따봉이죠. 이거를 뭐 매립을 해서 만든다거나 이렇게 하는 데는 정말 답이 안 나오잖아요. 천이백 평가량을. 그리고 바로 뒤쪽으로 이제 용눈이 오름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 제주도에 이제 중산간에 많은 조상님들이 계신데요. 그 조상님들이 점점 이제 공원묘지로 관리할 자손들이 없다 보니까 다 이장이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물론 시간은 걸리겠지만 제가 일 년에만 해도 지금 수십 건씩 보고 있습니다. 묘를 어쨌건 정리를 해서 지금 나가는 상황이기 때문에 차후에 여기는, 어, 공항이 들어섰을 때 대표적인 수혜 지역이 될 걸로 충분히 예상을 합니다. 그 공항으로 가는 도로가 굉장히 많아요. 근데 천백삼십육 번 도로 같은 경우에는 현재도 이제 그 시외버스 노선에 들어가 있고, 여기가 중산간에서는 가장 차량 유동량이 많은 곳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제 주변으로 지금 알게 모르게 개발들이 은근히 좀 많이 되고 있어요. 신기하게. 예, 저도 신기할 따름인데, 어, 최근 들어서 이제 성산읍 주변으로 해서 투자 수요가 문의가 조금씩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이 다른 물건 대비해서 충분히 재산 값어치가 있는 그런 땅을 투자하시는 것도 좋겠다 싶어서 말씀드리는 거고요. 오전에 그 성산읍 사무소 이제 통화를 했는데, 어, 천제곱이 이제 넘어가니까 여기는 이제 제주도로 주소를 이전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성산읍 꼭 관내가 아니라도 돼요. 제주도로 주소 이전을 하시면 되고, 지금 이게 임야이기 때문에 뭐 법인도 가능한데 그 법인이 어쨌건 실제 사업을 할 수 있는 목적, 예, 우리가 어쨌건 투기성을 띠면 안 돼. 성산읍 관내 지역은 형식적이든 실질적이든 어쨌건 그 서류 요건을 맞춰 주셔야 된다. 근데 어, 땅이 마음에 드시면 안 될 건 없습니다, 여러분. 예, 충분히 가능하고도 남는 상황이기 때문에 오늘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어, 가성비 그리고 앞으로의 투자성을 그리고 평수 총 금액을 다 봤을 때도 예, 충분히 괜찮은 A급 물건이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